안녕하세요, 나혼자탄다입니다. 오늘은 올림픽대로를 타고 가면서 차로 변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. 차로 변경을 하면서 계속 쭉 가볼 테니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차로 변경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어렵지는 않습니다. 초보자분들이 차로 변경이 어려운 이유는 깜빡이를 켜자마자 밟고 있던 악셀에서 발을 떼기 때문에 옆차보다 내 차가 느려지기 때문에 차로 변경이 힘들어지는 겁니다. 옆차가 어디에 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옆차가 나보다 빠르냐 느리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옆차보다 내가 빠르다면 언제든지 차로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옆차보다 내가 느리다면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차로 변경은 옆차의 위치가 아니라 옆차의 속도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차로 변경은 내가 잘해서 들어간다기보다는 내 옆 차로에 있는 차가 내가 들어오게끔 만들어준 공간에 차를 집어넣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중요한 게 내 옆 뒤에 있는 차들에게 알릴 수 있는 방향지시등, 방향지시등을 켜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방향지시등을 작동을 하고 방향지시등이 삼, 사의 깜빡이 동안 여러 번에 나눠 확인을 한 다음 차로 변경을 하는 겁니다. 자, 지금은 올림픽대로로 진입하고 있고 김포공항에서 종합운동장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차로 변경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깜빡이를 켜서 옆 차들한테, 옆차와 내 뒷차에게 내가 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. 그리고 가고자 하는 차선으로 차를 살짝 붙인 후에 옆차, 옆차의 속도가 나보다 빠르다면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. 하지만 내가 이렇게 악셀을 밟아서 옆차보다 빨라진다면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. 깜빡이 끄고, 자, 우측 하얀색 차 멀어지는 거 보이죠? 그러면 지금 깜빡이를 켜고, 자, 옆차와 가까워지지 않아요. 자, 앞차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브레이크 밟으며 들어가는 겁니다. 다시 우측 깜빡이 켜고 옆차 보세요. 옆차 저희보다 빠르죠? 그럼 들어갈 수 없어요. 그 뒤에 차 빠르지만 내가 악셀을 밟으면은 충분히 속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. 깜빡이 끄고, 자, 다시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뒤에 차 지금 저보다 빠르죠? 그럼 들어갈 수 없어요. 그럼 그 뒤에 화물차 앞으로 들어가는 생각을 하고, 자, 옆차가 내 차 앞으로 시야를 보인다면 그때 핸들을 꺾어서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겁니다. 깜빡이 끄고, 자, 좌측으로 차로 변경을 하겠다면 깜빡이를 작동시킨 뒤에 내 차를 좌측 방향으로 살짝 붙여줘서 뒷차에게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할 줄 알아야지 됩니다. 자, 우측으로 들어가고 싶다. 그러면은 우측 깜빡이를 켜고 우측 차선으로, 우측 차선으로 붙어서 내가 내 뒷차에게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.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에 후방 차량 확인. 내 차보다 빠르기 때문에 먼저 보내준 다음 저는 천천히 차로 변경합니다. 깜빡이 끄고.